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크리센트 디자인, 초생달 디자인도 어, 요것도 출제 빈도가 좀 많이 높지요. 음, 이게 그러니까 부케 중에서 실제적으로 제일 많이 출제되어 있는 빈도수입니다. 폭포형하고 초생달하고. 근데 폭포는 이 디자인의 한쪽 부분을, 한쪽 부분에 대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그건 제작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으세요. 자, 여기 보면은 이거는 선생님들마다 기준 사이즈가 다르실 겁니다. 왜냐하면 제한 요구사항이 백육십오 센티미터 키라는 것밖에 요구사항이 없어요. 얼마만큼 길이로 만들어야 될지 짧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 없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에 따라서 이게 좀 더 나는 길게 제작하는 게 예쁘겠다, 혹은 어, 시간 관계상 좀 짧아야지 예쁘겠다라는 판단을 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는 저희 쪽에도 진행되는 사이즈고요. 자, 요 사이즈도 황금 비율 팔 대 오 대 삼이라는 기준으로 자꾸 움직인 겁니다. 계산기를 막 두드려서 하시면은 팔 대 오 대 삼 거의 근접하게 <clears throat> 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요구사항 잘 읽어보시면 요구사항은 공개된 문제입니다. 보면은 비대칭이고요. 그 다음에 구조물은 꼭 제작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각도는 수직이다. 손잡이 각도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손잡이 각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삐딱하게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셔서 문제 요구하는 대로만 제작하시면 됩니다. 자, 사용하는 어, 형태들이고요. 측면이고 완전 측면, 그 다음에 앞에서 봤을 때의 디자인, 그 다음에 손잡이, 손잡이는 리본 처리까지 다 깔끔하게 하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이따가 밖에 진열하는 거 보시고 차근차근 뜯어가면서 분해하면 안 되고요. 눈으로 보셔가지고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은 칠십 퍼센트는 무조건 사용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장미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시각적인 visual focal point 이것도 동일하게 좀 지키셔야 되고요. 재료의 신선도, 그러니까 프레임을 짜면서 프레임에 의해서 꽃이 눌린다든지 그거는 좀 피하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와이링 테이핑, 이거는 여러분들, 어, 배우신 대로 제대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디초로 프레임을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선생님마다 조금씩은 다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선택하세요. 자, 마디초로 베이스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 거기 그 베이스에 맞게끔 꽃들을 자르게 되는 거죠. 재단하고요. 그리고 와이링 테이핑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 하실 때는 시간별로 연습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꽃을 배치하시고요. 저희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라운드와 그 다음에 긴 쪽 짧은 쪽 해서 도킹하는 그런 형태로 하시는, 어, 선생님도 계십니다. 그게 오리지널 하는 방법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차근차근 구성하시고 나서 자, 줄기는 탄탄히 고정을 하시고요. 고정하시는 학원의 선생님으로 계시는 추하경 선생님하고 나진 선생님입니다. 요, 요번에도 이 디자인 만드느라고 항상 생화다 보니까 미리 못 만들고 막 당일 바로 전날 막 밤새서 만들고 그러거든요. 네, 고생 많이 하셨어요.